3만원 정도네, 3만원 정도. 이거는 닭꼬치예요, 닭꼬치?
예, 닭꼬치.
닭꼬치? 닭꼬치 얼마?
25,000도.
25,000동? 이것도? 가격 같아, 이것도?
예, xem xem, 25,000도.
25,000동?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. 계속 굽고 있습니다. 종류들이 다 비슷비슷합니다. 종류도 다 비슷하고 가격도 다 비슷비슷하네요. 바로 숯불에다가 구워주시니까 여기서 먹어야 되겠는데? 가져가면 맛이 없겠어. 지금 숙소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더워가지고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. 여기 꼬치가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. 해산물도 있습니다. 해산물도 이렇게 와, 조개류, 굴 이런 거는 와, 관리 안 되면은 진짜 위험한데 이런 조개류나 이런 거는 와, 먹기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파네요. 어차피 여름에는 원래 한국에서도 조개를 먹지 말라고 그러잖아요. 어떤 종류가 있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조개류는 금방 상하기 때문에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 있구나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관리만 잘 되면 진짜 여기서 먹고 와도 참 좋을 텐데. 야, 바다달팽이, 바다달팽이. 이게 돼지고기도 있고 삼겹살, 홍리.